수평, 수직, 수직, 수평, 수평, 수직, 수평, 수직, 수평, 수직, 수평, 수직, 수평, 수직. 어떻게 돼요, 여러분? 대각선으로 올라가죠? 네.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냥 손으로 다, 손으로 수평과 수직을 다 만들어서 손으로 대각선으로 만들지. 그렇기 때문에 손목도 돌려야 되고 엎어쳐야 되고 그런 동작들이 나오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팔로 친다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아, 이런 것도 좀 공개하면 또 다 같이 죽자는 얘기인데 또, 아이, 그래, 다 같이 죽지 뭐. 그냥 다 같이 죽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살고 나는 죽고, 어? <laughs> 다 같이 죽자. 우리 구독자님들만 골프 잘 치면 되는 거고. 그 헤드 무게를 느껴서 우리가 수직 낙하를 시키면서 어떠한 형태로 헤드 무게에 의해서 이렇게 원을 그려줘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거 알고 있으면 여러분 진짜 어디 가서 좀 골프를 좀 배우고 좀 아는 척하고 유식하게. 아, 그리고 솔직하게 얘기하면 이걸 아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이렇게 아는 사람은. 그리고 제가 이, 이걸 얘기하면 어, 뭔가 레슨을 받을 때 굉장히 조금 좋으실 거야. 그리고 유튜브를 볼 때도 굉장히 좋을 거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뭔가 받아들이는 게 되게 편할 거예요. 그리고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음, 골프를 이해하는 게 너무 쉬워지지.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질문을 한번 할게요. 여러분, 백스윙이란 거 했을 때 백스윙 하잖아. 우리가 중계방송을 봐도 그러고 우리가 요즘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페이스북 아니면은 유튜브를 통해서 그 선수가 갖고 있는 스윙의 플레인이라 그러죠. 그 스윙의 플레인을 막 우리가 화면을 통해서 그려주잖아. 우리는. 잘 보세요. 그러면은 여러분 어떠한 스윙의 플레인이 나와요? 옆에서 보면 약간 이렇게 대각선에 대한 플레인이 나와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가잖아. 그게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백스윙을 딱 들었을 때 사십오 도 가까이 이렇게 딱 누, 이렇게 눕혀진 다음에 이 사십오 도 가까운 게 그대로 사십오 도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풀어진 다음에 다시 사십오 도로 넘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스윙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스윙을 했을 때 뭐 척추각을 유지해야 되고 그거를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쵸? 여러분 이렇게 알고 있죠, 여러분. 옆에서 백스윙 들었을 때 여러분 요렇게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 만들려고 여러분들 되게 많이 백스윙 이렇게 막 거울 보고 이렇게 연습하지 않아요? 이렇게? 막 이렇게 여기서 거울 보고 연습하고 막 옆에서 내 백스윙이 이렇게 됐나? 막 이렇게 거울 보고 딱 보고 딱 옆에서 카메라 보면 막 이렇게 만들지 않아요? 여러분? 하지 마세요. 네.
그거 하지 마세요, 이제. <laughs> 다시 한번 해줄게. 거울 보면서. 이렇게 연습하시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힘든 길을 돌아가는 거고, 이렇게 다 레슨을 하지. 어, 이거는 잘못된 게 아니에요. 왜? 그냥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거냐? 보이는 그대로 모양만 만드는 레슨. 보이는 그대로 그냥 여러분 빈 껍데기만 따라 할 뿐. 하지 마세요, 좀. <laughs> Shallowing 때문에 따라해요. Shallowing이라는 거는 헤드 무게를 느끼고 헤드의 원심력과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헤드의 원심력과 수평회전이 있으면 shallowing이라는 건 그냥 되는 겁니다. 인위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이 shallowing까지 제가 오늘 설명드릴게요. 옆에 이 스윙의 플레인이 여기 와서 이렇게 대각선 사십오 도로 딱 올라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들어가가지고 싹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들고, 그렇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 골프를 치는 게 굉장히 어렵고 힘듭니다. 왜 그러냐? 그 부분을 여러분들은 다 손으로 이렇게 다 그리고 있는 거야. 손으로 그리기 때문에 이 사십오 도에 대한 대각선을 그리기 위해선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알려드렸던 사소한 시리즈, 그렇게 알고 있다. 그러면 이 사소한 시리즈 할 때 첫 편이 뭐였어요? 손목을 돌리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사십오 도에 대한 각을 그리기 위해서 손목을 돌리면서 사십오 도를 만드는 현상이 무조건 겪고 넘어갑니다. 이거는 제가 백 퍼센트 장담할 수 있습니다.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 공개. 굉장히 쉬워요. 자, 제 레슨을 여태까지 보았던 구독자님들, 몸팔팔몸 공식 있죠? 어떻게 됐어요? 몸팔팔몸 공식 했을 때 제가 어떻게 했어요? 몸은 수평, 엘리베이터 공식과 제가 엘리베이터 공식도 드렸고 몸팔팔몸 공식도 드렸고 팔의 공식도 드렸고 제가 여태까지 수많은 공식을 드렸어요. 거기서 여러분들 몸은 어떻게 움직인다? 제 구독자님도 아시죠? 수평으로 움직입니다. 몸의 움직임은 수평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렇지, 수평 수직. 수평과 수직이 만나서 사십오 도를 이루게 만들어줘야 된다. 다만 여러분들이 사십오 도에 대한 각을 머릿속에다 심어 놓으면 그걸 다 손으로 만들고 그리는 현상뿐이 안 된다. 그 말은 어떤 거냐면 몸은 수평적인 움직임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선으로 제가 얘기할게요. 사십오 도의 각이 아니라 우양우 좌양좌. 팔은 어떻게? 위아래 수직적인 움직임. 구십 도의 수직적인 움직임을 일어나게 됩니다. 그럼 제가 이 백스윙 쪽으로 봤을 때, 자, 몸만 움직이면 클럽 보세요. 이렇게 움직여요. 수평. 제가 그냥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서리 높이를 들게요. 팔만 움직이면 위아래로 들립니다. 위아래. 이 상태에서 공식을 대입하죠. 몸, 팔, 팔, 몸. 무조건 백스윙 스타트는 손이 아닌 몸부터 움직여야 된다. 몸은 수평적인 움직임이 영 점 영영일 초라도 먼저 움직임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수평적인 움직임이 있은 다음에 수직. 보세요. 수평, 수직. 잘 보세요. 이 원이, 이 샤프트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제가 조금씩 빠르게 할 거예요. 수평, 수직. 수직, 수평. 이거죠? 수평, 수직. 수평, 수직. 수평, 수직. 자, 떨어지는 위치는 항상 똑같을 거예요. 이 어깨 라인 쪽에 보세요. 천천히. 수평, 수직. 수평, 수직. 수직, 수평. 수평, 수직. 수평, 수직. 수평, 수직. 수평, 수직. 수평, 수직. 어떻게 돼요, 여러분? 대각선으로 올라가죠? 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방법으로 하지 않으면, 자, 수평적인 움직임이 있는데 수직으로 올라가는 거야. 그 수직의 움직임은 어떤 것이냐면 수직의 기준은 내 척추 라인입니다. 앞에서 보면 팔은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몸이 꽈지고 있으면 내 척추선은 이쪽이죠. 이쪽 있는데 올라가는 시간 차이에서 계속 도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가고 척추선 여기죠. 이 정도 왔을 때 몸이 먼저 살짝 움직이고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게 빨라지면 몸, 팔. 그러면 대각선에 대한 여러분들의 움직임이 나와요. 수평과 수직이 거의 동시. 하지만 수평적인 움직임이 최소 영 점 영영일 초라도 먼저 움직이고 수직적인 움직임이 생겼을 때 이 영 도 또는 영 도로 수평의 지평선처럼 영 도로 움직이고 구십 도에 대한 움직임이 동시에 일어났을 때 사십오 도에 대한 옆 라인에 대한 그 사십오 도에 대한 약간 대각선에 대한 그 플레인이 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냥 손으로 다 손으로 수평과 수직을 다 만들어서 손으로 대각선으로 만들지. 그렇기 때문에 손목도 돌려야 되고 엎어쳐야 되고 그런 동작들이 나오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팔로 친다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울을 보고 이렇게 놓고 대각선으로 만드는 동작을 하는 거는요, 굉장히 무의미한 행동이고 굉장히 잘못된 행동입니다. 하지 마세요, 좀. <laughs> 어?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항상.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천히 두고 수평을 먼저 연습하는 거야. 그러면 자양자, 우양자. 제가 얘기했잖아요. 여기다 무양우, 어, 우양우, <laughs> 그치? 우양우, 그리고 수직, 수직. 이거 엄청 시켰잖아요, 저는. 수직, 수직. 그래서 천천히. 수평, 수직. 그러면 대각선으로 딱 올라가거든. 그러면 올바른 몸통 꼬임, 그리고 움직인 역순대로 떨어지기 때문에 다운스윙, 수직 낙하, 헤드 무게도 다 느낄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아까 한, 한 가지 더, 그러니까 백스윙을 올라갔을 때 이 수평적인 플레인을 만들고 올바른 백스윙을 만들기 위해서 몸, 팔, 수평 수직에 대한 움직임을 했다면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shallowing이라는 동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골프에서는 shallowing이라는 동작이 갑자기 나온 동작이 아니에요. 골프가 생긴 이래로 처음부터 있던 거예요. 왜? 수평 수직으로 가서 몸, 팔, 팔 수직 낙하를 시키면 자연스럽게 몸 안쪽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돼요. 이 떨어지면서 잘 보세요. 떨어지면서 in to in의 궤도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shallowing이라는 단어를 썼고, 그 shallowing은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인위적으로 들어서 손으로 이렇게 막 돌려가지고 만드는 거는 절대 하지 말라고 했어요. 이 shallowing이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헤드 무게를 느끼고 이게 올바르게 자유낙하를 시키면 몸, 팔, 팔, 몸 이것만 잘 이해를 하셔도 여러분들은 그냥 shallowing이 되고 올바른 스윙의 궤도를 안착할 수 있다는 거지. 그 말은 어떤 거냐면, 자, 움직인 역순대로 움직인다고 했어요. 자, 그럼 백스윙을 들어서 몸, 팔 갔어요. 그럼 팔이 어디서 올라가? 몸, 팔. 팔이 열로 올라갔잖아. 그쵸? 여기서 올라갔으면 올라간 대로 내려오는 거 아니야? 올라간 대로? 일로 내려가야지. 이게 수직낙하. 제가 그렇게 얘기하는 수직낙하. 수직낙하 창시자예요, 제가. 어? 이게 몸, 팔, 팔, 몸 되면 수직낙하가 나오는 거라니까. 하나, 둘. 자, 이쪽으로 떨어졌죠. 잘 보세요. 몸, 팔. 팔을 떨어지면서 제가 아까 뭐라 했어? 수직낙하, 자유낙하를 시키면 힘을 줘서 내가 공 쪽으로 달려들고 내 몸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수직낙하, 자유낙하를 시켜버리면 이쪽으로 떨어지죠. 그럼 내가 팔이 이쪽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들어가잖아. 그럼 떨어지잖아. 옆에서 보여줄게요. 힘을 빼서 이게 내가 그립을 이렇게 잡았어. 그 수직낙하를 시켜요. 그랬을 때 몸, 팔, 팔의 다운스윙이 먼저 되잖아. 역순이니까. 몸, 팔, 팔이 먼저 떨어져. 이렇게. 올바르게 떨어지고 있는데 잘 보세요. 몸이잖아. 그 다음에 떨어지면 뭐라 그랬어요? 손목, 팔, 팔꿈치, 팔꿈치, 팔, 손목 순으로 떨어진다 그랬죠. 그러면 몸, 팔, 손목, 팔, 팔꿈치, 팔꿈치, 팔, 손목. 그러면 팔꿈치 순으로 떨어져. 그럼 팔꿈치가 딱 떨어졌을 때 다운스윙이 시작된 거잖아. 그쵸? 그럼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몸이 다시잖아. 몸, 팔, 팔, 몸. 몸, 팔, 팔, 몸. 그럼 몸, 팔, 팔, 몸은 뭐야? 몸, 팔, 팔 떨어질 때 얘는 일로 떨어져요. 그 대신 이게 가볍게, 가볍게 있는 거지. 가볍게 이렇게 있는데 보세요. 몸이 수평적인 움직임이 없잖아. 그 다운스윙에서 다운스윙 일로 떨어지는데 수평적인 움직임이 되면 헤드가 누워요, 이렇게. 이게 shallowing이에요, 여러분. <laughs> 안 그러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헤드 무게를 느끼고 이 손의 힘을 빼는 게 정말 중요하다니까? 어렵죠? 그래서 천천히 하라니까? 수평, 수직. 이게, 이게, 이게 지금 이거잖아. 놓고. 이거 영 단계 고무줄 안 닿는 거 있잖아. 이렇게 떨어지죠? 그러면은 올바르게 떨어져야, 팔꿈치부터 떨어져야 내가 얘를 유지할 수 있지, 헤드의 무게를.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손목 돌리면서 가면은 이게 어떻게 엘 투 엘이 나와. 아니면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내려와도 이게 벌써 풀리면서 떨어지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올바르게 하면 자유낙하 이렇게 해가지고 자유낙하를 딱 시켰을 때, 자, 자유낙하라는 건 팔이 팔꿈치 팔 손목 손으로 무조건 떨어지거든. 여기서 힘 빼면 이렇게 떨어지거든. 근데 여러분들은 공 쪽으로 달려드는 거지. 그게 아니라 여기서 잡아놓고 이걸 떨어지지 않게 고무줄 안 단 상태에서 놔. 그쵸? 그럼 여기 유지됐죠? 그럼 여기까지 떨어뜨려. 그 다음에 뭐예요? 자, 여기서 놓으면서 몸 돌면 이게 shallowing이 되는 거라니까. 이 shallowing이라는 거는 여러분, 그래서 항간에 shallowing을 뭐 이렇게 해서 인위적으로 막 이렇게 돌려가지고 치는 거, 그거는 어 뭐라 그러지? 너무 심한 사람, 예를 들어서 엎어치는 게 너무 심하면 강제로라도 이렇게 쳐야지. 어, 그거는 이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지만 우리의 최종의 목적은 손으로 만들어서 돌리는 게 아니다. 그거를 우리 헤드의 무게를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고 자유낙하에서 떨어지는 거를 몸의 회전에 의해서 헤드가, 보세요. 중력에 의해서 헤드가 떨어지고 이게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헤드가 떨어지게 되면 이 헤드를 묶기, 무게를 느끼잖아. 그러니까 이 순서에 맞게 떨어지면, 자유낙하를 떨어지게 되면 보세요. 몸이 옆으로 돌아버리면 헤드는 옆으로 눕는다니까. 이게 shallowing이에요. 올바른. 그래서 그거를 선수들이 하면은 여기서 보면 막 이렇게 막 눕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 선수들, 로리맥길로이, 타이거 우즈는요, 그립을요 이렇게 잡고 있어요. 이렇게. 견고하게 잡고 있지만, 견고하게 잡고 있지만 흔들리지 않게 이 정도로 팔을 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유낙하. 끝. 집에서 이러고 있으면 자유낙하고도 헤드 무게 다 느끼는 거 아니야? 떨어뜨리고 몸 회전. 어? 그리고 공, 이거는 제가 <laughs> 실질적으로 칠 수도 있지. 봐봐. 놓고, 알 놓고, 자유낙하 시키고, 통 치고, 휘두르지 말고. 그리고 조금 익숙해졌다. 그럼 고무줄 하나 딱 달고. 어? 자, 고무줄 하나 딱 달고, 딱 들어서 헤드를 던지면서 통 치고. 그럼 얘가 원심력이 떨어졌다가 나오면서 엄청 좋아지고. 어? 그리고 이런 게 됐어. 그럼 제가 아까도 얘기했죠. 여기까지 끌고 왔는데 여기서 집어 던지면서 헤드를 녹는 게 너무 힘들잖아. 그쵸? 이게 자꾸 갔잖아. 여기 와서 여기서 계속 치면서 여기서 땅 하면 헤드 무게 그냥 강제로 느끼게 해주잖아. <laughs>